지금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한 20분만 걸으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는 옵니다. 여기 바닷가인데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 일단 횡단보도를 건너고 꽃이 이쁘게 펴가지고 이쪽으로 보려고 왔습니다. 아주 꽃이 예뻐요. 바닷가고 이 다리만 건너면 있습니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경관이 좋네요. 좋아요. 바닷가 잘 되어 있고 엄청 좋습니다. 어차피 나는 바닷가가 목적이기 때문에 숙소에다가 짐을 맡겨놓고 2시부터 체크인이니까 짐 맡겨놓고 호텔에다가 바닷가로 가려고 합니다. 이 다리만 건너면은 이제 숙소가 나옵니다. 다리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한강 같아요. 한강. 우리나라 한강하고 똑같아요. 차도 엄청 다니고 오토바이도 엄청 나가고 우리나라 한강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우리나라 한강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호텔에 거의 다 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호텔이 많은 데예요. 네이처 호텔 드디어 다 왔습니다. 숙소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리셉션, 엘리베이터. 다낭 시내 전경입니다. 지금 환전소로 돈 바꾸러 가고 있습니다. 오토바이 엄청 많습니다. 오토바이가 엄청 많고 과일 장사도 있고 엄청 많습니다.
환전소 거의 다 와갑니다. 여기 환전소 보러 왔습니다. 환전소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사람 많아요. 누나가 준 거 5만원 90만 동으로 환전했습니다. 이놈은 다 쓰고 가겠습니다. 이제 환전도 해서 호텔로 먼저 간 다음에 그 바닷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돈 바꾸느라고 환전원이라고 사람이 아주 많습니다. 오토바이가 엄청나게 다닙니다. 오토바이가 많아요. 확실히 오토바이가 많습니다. 자르겠습니다. 지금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한 20분만 걸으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는 옵니다. 여기 바닷가인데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 일단 횡단보도를 건너고 꽃이 이쁘게 펴가지고 이쪽으로 보려고 왔습니다. 아주 꽃이 예뻐요. 바닷가고 이 다리만 건너면 있습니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경관이 좋네요. 좋아요. 바닷가 잘 되어 있고 엄청 좋습니다. 어차피 나는 바닷가가 목적이기 때문에 숙소에다가 짐을 맡겨놓고 2시부터 체크인이니까 짐 맡겨놓고 호텔에다가 바닷가로 가려고 합니다. 이 다리만 건너면은 이제 숙소가 나옵니다. 다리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한강 같아요. 한강. 우리나라 한강하고 똑같아요. 차도 엄청 다니고 오토바이도 엄청 나가고 우리나라 한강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우리나라 한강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호텔에 거의 다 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호텔이 많은 데예요. 네이처 호텔 드디어 다 왔습니다. 숙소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리셉션, 엘리베이터.
여기는 사람이 다른 데보다 훨씬 많습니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해수욕을 하고 있습니다. 참 재미지게들 놀고 있습니다. 천막 속에서 쉬는 사람들, 먹는 사람들. 지금 다낭을 보고 계십니다. 낚시인가 투망인가는 몰라도 고기 잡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야시장에 왔습니다. 야시장에서 지금 구경을 하고 있는데,
Hello, drink smoothie, mango smoothie.
스무디.
Hello, do you want lobster?
구경도 하고.
스무디, 랍스타, 스무디, 랍스타. 지금 왔습니다. 그 유명하다라는 선짜 야시장에 왔어요. 선짜 야시장에 있는데, 지금
Đi thì em chạy qua lobster barbecue, you want to try something? Hello.
구경, 이제 구경 좀 하려고. 구경, 구경.
한 마리 랍스터 30만 동.
구경. 랍스타가 아니라 이거 나는 과일인데 디저트 어디서 먹는 걸 모르겠네.
I have banh mi, mango sticky rice, fried rice, fried noodle and noodles.
운동 야시장.
Sure, you want a ring?
디저트 스무디.
Smoothie, we have smoothie.
스무디.
안녕하세요. 랍스터 자리 있어요.
스무디. I'm shopping. I'm shopping.
안녕하세요. Buy lobster.
아, 쇼핑.
한 마리 큰 거 랍스터 30만 동. 오빠 30만 동 큰 거 랍스터 이 싱싱해요.
30만 동.
맛있어요. And 서비스, 서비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서비스. 랍스터 구워서 소스 네 가지, 치즈, chili, onion, garlic, butter, 소스 free. 랍스터 싱싱해요. 싱싱, no good, no money, okay?
30만 동. 일단 한번 돌고 올게, 돌고. 한번 돌고.
Pancake, mini pancake. Local Da Nang City is here. Yeah, you look, it's okay.
Very good. Yeah, that.
Yeah, and Pancake and egg and chicken egg and shrimp egg.
Vietnam.
Very good.
No, sir.
저는 이거, 이거.
이거 mix.
이게 이거.
Yeah, mix and shrimp and chicken and a mix.
이게 어떤 거? 아, mixed.
Yeah, very good. And a mini pancake.
요거, 요게, 요거, 요게, 요거.
Yeah, 이거.
Bánh xèo.
Very good.
Bánh xèo. Sige. One, two, three, 50.
50. That's small. Very good. New cooking.
Very hot.
요게 어떤 거야? 요게 어떤 거야?
Yeah, mini bánh xèo. Yeah, it's here.
이게, 이게 이거.
Yeah, mix, 100.
이게 이거.
Yeah, 이거 and 이거 same. One, two. Okay.
한번 보고.
랍스터 싱싱해요. 저 30만 동, 오케이? 오빠, 다리 있어요. 맥주 소주 있어요.
한번 구경하고 와야지.
오빠, you remember me, come back here, okay?
구경하고.
Me, me, me. It's me, it's me.
오빠, bánh mì 쌀국수,
구경 한번 쏙 하고.
맛있어요, 오빠.
구경 한번 싹 하고.
네, bánh mì. 오빠, 여기 소주 맥주 쌤.
Hello, you want seafood lobster? Hello, you want seafood lobster? Can you don one lobster dish? 100,000.
구경 한번 하고 이제.
손님 잠깐만.
구경, 이제 구경 한번 하고 와야지.
손님 자리 여기만 줄 수 있어요.
구경하고 한번. 구경 한번 하고. I'm shopping. 응, 끝났나? 끝났는 게 되네.